자, 그럼 오늘도 시작해 보도록 하죠. 우리 이제 오늘 할 것은 요괴군사 위스베라고 기억을 하시나요? 요괴군사 위스베는 제1부부터 3부까지 있다고 했는데요. 제1부, 2부는 벌써 플레이를 했고 오늘은 그 요괴군사 위스베의 마지막 이야기 제3부를 플레이하려고 합니다. 그러고 보니 우리 위스퍼한테는 과거에 대한 얘기를 제대로 듣지를 못한 것 같아요. 그렇죠? 자, 3부 해보죠. 하, 지금 와서는 요괴군사라고 불리던 그때가 그립네요, 이수. 요괴군사라는 게 뭐야? 우와, 데브리군 놀래키지 말아주세요. 에, 또 멍하게 있던 위스퍼가 나쁜 거라고. 저기 요괴군사라는 게 뭐야? 어떤 요괴야? 그런 요괴 없다고요. 요괴군사라는 것은 예전의 저의. 위스퍼의? 뭔데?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라고요. 에, 또야? 이상해. 정말 위스퍼답지 않아. 위스퍼는 왜 얘기를 안 하는 거죠? <laughs> 얘기를 하다가 말어. 데브리군, 요괴군사에 대해 듣고 싶습니까? 에? 아니, 오히려 들어주지 않겠습니까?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요. 자, 이번엔 그래서 요괴군사 위스베 제3부 위스퍼로부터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가 있다. 요괴군사라는 것은 어떤 요괴인가? <laughs> 이거를 해보도록 하죠. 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데브리군에게는 계속 말하지 않았습니다만 실은 저 그 무장 이시다 미츠나리님에게 요괴군사로서 지냈던 적이 있어서, 우리 지난번에 2부에서는 그 우리 위스퍼가 요괴군사 위스베가 됐었죠? 아, 그러고 보니 에? 안 된다고 지금부터 기웅이들하고 함께도 약속을 했었어. 야야. 미안 위스퍼, 그 얘기는 나중에 해줘. 야, 결국은 또 안 듣네. 잠깐 데브리군, 또 이 전개입니까? 아, 데브리군이 놀러간다고 해서 결국은 위스퍼의 이야기를 듣지 않았네요. 어찌어찌 매번 패턴이 똑같아요. 어째서 데브리군에게 요괴군사였던 것을 말하지 않는 거야, 냥? 그걸 데브리군이 자꾸 나가니까 그렇지. <laughs> 그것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결심하고 데브리군에게 말하려고 몇 번이고 생각했지만 분명 그 다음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 일어났던 것 같으네요. 아무래도 그걸 생각해내지 않는 이상 아직 얘기하지 않는 편이 좋을 것 같아서. 그렇게 생각해내고 싶다면 또 우리들이 도와줄까이? 금파, 은파, 동파, 당신들이네요. 또 나왔네요, 또. <laughs> 금파, 은파, 동파 또 나왔어. 몇 번째야.
옹냐? 어째서 안 거지? 아, 그거야 매번 오니까 알지. 약속이라 그냥 왜인지 모르겠지만 슬슬 올 것 같았다 그냥. 그럼 어서 전국시대로 타임슬립이라든가 어때? 또 우리 전국시대로 보내겠네요. 과거로 보냈네 또. 우이. <laughs> 또 가는 건가? 확실히 녀석들이라고 해도 이번에야말로 끝이겠지? 운명의 분기점은 이제 눈앞. 저 요괴 집사의 선택에 따라서는 그 꼬맹이가 요괴워치와 만나는 일도 없고 우파우파님도 부활되겠지. 아, 맞아. 우파우파가 우리 죽었는데 얘네 금파, 은파, 동파가 지금 부활시키려고 열심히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자, 우리 또 전국시대에 벌써 3번이나 가는데 이거를 해보도록 하죠. 아, 동파는 영화에서 이름도 한 번밖에 안 나와요.
妖怪軍師ウィスベーことウィスパーが 石田三成に仕えるようになってから数年、
요괴군사 위스베, 위스퍼가 이시다 미츠나리와 지내고부터 수년,
三成は後に天下分け目の戦 いと呼ばれる 関ヶ原の合戦に赴くことになりました。
미츠나리는 천하를 겨루는 싸움이라고 불리는 세키가하라 전투에 다다르게 되었습니다. 자, 이게 유명한 전투예요, 일본에서는.
三成が属する西軍は小早川秀秋の裏切りで窮地に立たされていました。
미츠나리가 소속된 서군은 코바야카와 히데아키의 배신으로 궁지에 몰리게 되었다. 요괴군사 위스베. 자, 또다시 전국시대로 왔습니다. 냐냐. 또다시 전국시대의 타임슬립입니까? 야, 근데 너 얼굴은 빼고 얘기해라, 얼굴은. <laughs> 여기는 어디야? 여기는 설마 세키가하라? 그럼 미츠나리님은? 자, 여기는 세키가하라라는 장소인데요. 이제 세키가하라 전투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그거에 대한 내용이 나올 거예요. 근데 뭐 중요한 건 아니니까 제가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세키가하라라는 곳은 여기에서 그 위스퍼가 모시고 있는 미츠나리라는 장수가 패배를 맞이하게 되는 장소입니다. 그리고 아마 그 마지막 장면을 지금 얘기하려는 것 같아요. 역사에서는 이 전투에서 이시다 미츠나리는 대패배를 한다냥. 그렇죠? 미츠나리님이 위험해. 어쨌든 본진으로 서두르지 않으면. 자, 일단은 여기로 다시 왔네요. 그러면은 오늘로 이제 위스퍼랑 그 미츠나리가 헤어지게 되겠네요. 얘는 뭐야? 얼마나 쫓긴다고 해도 난 포기하지 않는다고. 그저께 먹었던 낫또처럼 근성을 보여주지. <laughs> 뭐야 그게. 우리 편이 밀리고 있어. 이거 큰일이야. 고양이라도 유령이라도 뭐든 좋으니까 원군이 왔으면 한다고. 자, 지금 지기 직전인 것 같네요, 분위기가.
분명, 분명 미츠나리님이 역전의 책략을 생각해 주실 거야. 미츠나리님의 책략에는 몇 번이고 도움받아왔어. 이번에도 분명. 이번에는 안 될 것 같은데 이번에는 우리 편으로부터 배신자가 나왔다고? 제길! 이대로라면 져버린다고? 자, 지금 보면 배신자가 나왔다고 했죠? 자, 오케이, 오케이. 긴급한 상황인 것 같아요, 지금. 코바야카와가 배신할 줄은. 이건 우리들의 패배입니다. 패배라고? 바보 같은 놈, 아직 전투는 끝나지 않았다. 위스베, 위스베 있는가? <laughs> 위스베를 찾고 있네요. <laughs> 위스퍼 부르고 있어냥. 어쨌든 미츠나리하고 얘기해봐냥. 자, 지금 긴급 사태인 것 같은데 한번 말을 걸어보죠. 미츠나리님, 무슨 일입니까? 뭔가 방법이 없을까? 요괴군사라면 이 궁지를 열어갈 책략을 보여주거라. 근데 위스퍼는 요괴군사가 아니었죠. 허풍을 떠는 그 아는 척쟁이였는데 그렇게 말해도 이 전투 이기지 않으면 안 된다. 왜 그러지? 책략은 없는가? 위스베! 자, 책략이 있습니다. 잠깐 기다려주세요. 자, 책략이 있습니다. 라고 뻥을 쳐보죠. <laughs> 책략은 있습니다. 오, 역시 요괴군사다. 어떤 책략인가 빨리 들려줘라. 그러니까 그건 말이죠. 위스퍼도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 어? 이거 뭐야? 금파, 은파, 동파 이거 어떻게 된 거죠? 지혜를 빌려줄까? 당신들 도대체 어떻게 할 셈입니까? 이대로라면 너의 소중한 영주는 전투에서 쓰러져 버릴 거라고. 구하고 싶지 않은가? 구한다고? 그거야 구하고 싶습니다만 저에게 어떻게 하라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가르쳐주지. 너의 힘을 적군에게 발휘하는 거다. 대장을 미쳐버리게 만들면 형세는 바뀌겠지. 저의 힘을? 자, 너의 안에 있는 후회를 고치는 거다. 새로운 길을 걷는 것이지. 자, 이렇게 해서 원래는 역사대로 하면은 여기서 미츠나리가 패배하게 되는데 지금 금파, 은파, 동파가 역사를 바꿔버리려고 해요. 그래서 위스퍼한테 역사를 바꿀 수 있는 지혜를 준다고 하는데 여기서 어떻게 되는 걸까요? 만약에 역사가 바뀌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주인공 윤민호랑 위스퍼가 만나지 못하게 돼요. 그러면은 우파우파도 다시 되살아나겠죠? 그러면 안 되는데.
자, 위스퍼. 자, 어떻게 할 거지? 위스퍼 안 돼. 역사대로 패배해야 돼, 여기선. 전 미츠나리님을 구할 겁니다. 야, 안 돼. 구하면 안 돼. 그걸로 좋다이. 야, 구하면 안 돼. 여기서 져야 되는데. 위스퍼가 괜찮으려나? 미츠나리님, 들어주세요. 미츠나리님, 실은 저 요괴군사 같은 게 아닙니다. 제 진짜 이름은 요괴 아는 척쟁이. 제가 말하는 것은 아무 확증도 없고 요괴군사로서 궁지를 구하는 힘 같은 건 원래부터 없었습니다. 야, 안 돼, 안 돼. 뭐라고? 이 미츠나리를 속여왔다고 하는 건가? 네. 지금까지 여러가지 잘 풀려온 것은 미츠나리님이 가지고 있는 강운 덕분입니다. 갑자기 긴장되네요. <laughs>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미츠나리님이 들어주셨으면 하는 것이 있습니다. 뭔데 뭔데? 이 요괴군사 위스버가 생각한 처음이자 마지막 거짓말 없는 책략입니다. 이렇게 되었다면 전 책임을 갖고 이대로 적군으로 가서 자, 저 자신이 미끼가 되겠습니다. 이걸로 고르도록 하죠. 제가 군의 선두에 서서 미끼가 되겠습니다. 그 틈에 도망가 주세요. 도망가면 안 돼. 여기서 져야 된다고. 그럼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안 돼, 안 돼. 이걸로 역사는 움직인다이. 잘못된 방향으로 말이지. 흐흐흐. 야, 위스퍼. 그만! 됐다. 응? 미츠나리님. 그런 것을 해도 아무것도 바뀌지 않겠지. 이미 전투는 정해져 있다. 설마 각오한 건가? 이미 진다는 걸 알고? 그렇지만 난 마지막까지 싸우기로 정해서 말이다. 나에게는 알고 있다. 내가 이루려고 하는 것은 이기는 것이 아니다. 이 의지를 역사에 새겨 후세에 남기는 것이다. 야, 얘는 지금 보니까 죽을 각오를 하고 있네요. 미츠나리님.
さあウィスベ、わしに勇気をくれ。
자, 위스베.
これまでのようにな。
나에게 용기를 줘라. 여태까지처럼 말이지. 뭔가 슬프네요. <laughs> 잠깐, 근데 위스퍼 왜 이래? 위스퍼. 우. 우, 우, 뿌홍. 야, 이게 무슨 용기야. 아는 척쟁이로 만들었잖아. 들어라, 모두들. 승리의 분위기가 왔다. 왜냐하면 좀 전에 마신 차에 찻줄기가 섰으니 말이지.
間違いあない。
틀림없 다이. <laughs> 자, 마지막 싸움이 되겠네요. 우리들은 이제부터 마지막 출진을 한다. 이것은 이시다 미츠나리 자신의 결단이다. 야, 마지막 출진이라고 하니까 뭔가 슬프네요. 마지막 출진. 유령이여, 이별이군. 오랫동안 속여서 죄송합니다. 응, 잘도 10년 동안 날 계속 속여주었구나.
おかげで楽しき人生であった。
덕분에 즐거운 인생이었다. 해.
お前は迷うよりも先に進まねばならぬことを教えてくれ た。
너는 망설이는 것보다도 앞으로 나가지 않되는 것을 가르쳐 주었다.
わしの 行く道を照らす光じゃっ た。
내가 가는 길을 비춰주는 빛이었다.
私が光。
제가 빛.
しかし一度そ なたの姿を見てみたかったの。
그렇지만 한 번은 그 얼굴을 보고 싶었구나.
もののけとはどのよ うに恐ろしい姿なのか。
유령이라는 것은 얼마나 무서운 모습일지 말이야. 오,
意外とつるんとしております。
의외로 머리가 매끈매끈하다고요.
そうか、つるんとしておるのか。
그런가?
わかった。
매끈한 건가? 알았다. 야, 슬프네.
達者でな、ウィスベ。
건강해라, 위스베. 야, 간다, 간다, 간다. 엉. <laughs> 미츠나리님. 야, 위스퍼가 이렇게 우는 거 처음 보네요. 위스퍼 엄청나게 우네.
慶 長5年、関ヶ原の合戦に石田三成は敗れ、 その一生に幕を下ろすこ とになるのです。
진짜 우네. 케이초 5년 세키가하라의 전투에서 이시다 미츠나리는 패배해 그 일생의 막을 내리게 된다.
その人生にあるもののけがたことは記録に残されて おります。
그의 인생에 어느 유령이 깊게 연관되었다는 것은 기록에는 남아있지 않습니다. 기록에는 남아있지 않는 거야? <laughs> 기록에는 남아있지 않다고 하네요. 요괴군사 위스베 완. 자, 이렇게 해서 끝났네요. 결국은 이별하게 되네요. 위스퍼 좀 불쌍하네. 불쌍하네, 위스퍼. 이런 주인이 있었다고 하네요. 아, 아직도 울고 있어. 멍청한 녀석. 결국 아무것도 바뀌지 않았는가. 아, 그러네요. 결국은 미츠나리가 원래대로 전투에 나서서 패배하게 됨으로써 역사는 바뀌지 않게 되네요. 이제 어떻게 하지? <laughs> 시끄러워. 이 계획은 이미 끝이라고 이. 다른 방법을 생각하러 돌아가자 이. <laughs> 동판은 진짜 어리버리한 것 같아요. 동판은 분위기 파악을 못해.
자, 위스퍼의 옛날 이야기를 한번 구경을 해봤네요. 조금 슬픈 사연이 있었네요. 위스퍼 나름대로. 아직도 울고 있어. 아직도 울어. 우와, 앙, 앙. 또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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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앗? 앗? 여기는? 드디어 돌아왔어냥. 얘네들 벌써 아무렇지도 않다는 듯이 <laughs> 멀쩡해졌네요. 울음이 그쳤어. 오야? 집안양 그 손에 들고 있는 것은 도대체? 뭐야, 부적이야냥. 어째서? 어느새? 모른다고요, 그런 거? 대강 전장으로부터 도망쳤을 때 허둥지둥 들고 와버린 게 아닙니까? 뭐 상관없다냥. 데브리군의 기념품이라고 하지냥. 어? 귀신의 부적이라는 아이템을 얻었네요. 좋은 건가? 그렇다고 해도 위스퍼의 과거 너무 굉장하다냥. 아, 굉장한가 이게? 아는 척쟁이의 힘을 숨기기 위해서 요괴 패드를 사용하고 있던 거느냥. 아, 그런 거구나. 그 위스퍼가 아는 척쟁이라는 것을 숨기기 위해서 요괴 패드를 <laughs> 써왔던 것 같아요. 비밀이라고요? 데브리군에게는? 냐. 확실히 요괴 아는 척쟁이는 결국 어정쩡하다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느냐. 어정쩡하다는 것은 뭡니까? 간단히 말하자면 요괴 패드가 없으면 어정쩡한 요괴가 된다는 거느냐. <laughs> 전부 이해했어냥. 이해 못했다고요. 아, 멱살도 잡네요, 위스퍼가. 어? 데브리군 돌아왔네. 이 목소리는? 위스퍼, 저기 어디에 있어? 계속 찾았다고. 위스퍼를 찾았다고? 찾았다고요? 데브리군이 이 저를? 후후후. 그것은 즉, 이 믿음직한 집사 요괴가 나설 차례라는 거네요. 그럴 리가 없는데. <laughs> 위스퍼를 찾을 리가 없는데. 위스퍼 또 신났네. 데브리군, 무슨 일이죠? 아무거나 물어봐 주세요. 요괴 패드 빌려줘. 패드만 있으면 되니까 말이야. 아, 그럼 그렇지. 그런. 자, 이렇게 해서 요괴군사 위스페 전체 내용이 다 끝이 났는데요. 나름대로 개인적으로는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 위스퍼의 과거인 위스베, 요괴군사 위스베도 보고, 그 다음에 원래 있던 그 주인하고 슬펐던 이별 장면까지 볼 수 있어서 재미있었던 것 같습니다.